아버지의 용돈. 조명호. 멀어진 기억, 혹여 이 자식 몰라볼까 링거줄에 매달린 가느다란 팔. 누구고 준현이비 아이가. 마지막으로 쥐어주던 만원짜리 한 장. 싫다고 뿌리치던 손사래에 받아라, 네 아버지가 주는 기다. 어머니의 울음 섞인 한마디. 만원 손에 쥐고 돌아서던 길섭엔 하얀 망초꽃 비에 젖어 울고 있습니다. 받고 싶어도 드릴 수도 없는 용돈. 이젠 드릴 수 있는 건 불효밖에 없습니다. 가슴에 카네이션 달아드리지 못하고 초록잔디 차려입은 가슴에 하얀 국화꽃 한 다발 놓아드립니다. 민들레 홀씨 떠난 자리, 범나비 한 마리 국화꽃 위에 살며시 나래 접습니다. 그리운 아버지 생각에 어버이날 빈 용돈 봉투엔 눈물로 채워집니다.